방구석에서 쉽게 돈 버는 법 단계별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부업은 복잡하고 돈도 되지 않는 카카오뷰, 스마트 스토어 같은 부업이 아니에요. 저는 이런 부업들 관련 유료 강의에 돈도 엄청 많이 썼는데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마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신 후 제이의 월급 통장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에이아이 자동화나 기계화로 인해서 향후 이십 년 안으로 일자리 사십칠 퍼센트가 사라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에이아이의 관심과 수요가 많아지고 있는 만큼 에이아이를 이용한 다양한 부업거리도 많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 예로 설정된 에이아이를 학습시켜주는 데이터 labeling 부업, 무인 키오스크 부업, 에이아이 쇼핑몰 운영 부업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해본 결과 시간은 시간대로 걸리고 돈은 돈대로 안 벌리더라고요. 물론 시스템을 잘 구축해서 돈을 벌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총 들인 시간과 수익을 비례해보면 최저임금도 안 나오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었는데요.
부업남.
해외 언론사에서 찾아낸 시그모듈이라는 폴란드의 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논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장기간 회사에서 자료와 알고리즘을 활용해 부동산, 주식, 국제유가, 비트코인 등 다양한 투자처의 투자 방향을 프로그래밍된 간단한 수식 신호로 알려준다는 것이었습니다. 돈이 없었던 저에게 부동산이나 주식은 당연히 할 수 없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 변동성이 심하고 과거 데이터가 부족하여 회사에서도 권장하고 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적은 돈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증시 레버리지 거래를 택했고 달에 오백만 원 정도는 안정적으로 벌고 있습니다. 제가 증시 레버리지 거래를 택한 이유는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와 가장 적합하다는 점과 이미 국내에서는 많이 이용하고 있고 세계적으로는 더 크게 분포된 시장이었기 때문이죠. 시장 규모가 크고 이용하는 투자자가 가장 많은 이유는 각 나라 증시, 원유, 천연가스 등 에너지에 투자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주식과는 달리 세력에 의해 변동을 줄 수 없는 투명한 시장이고 하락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양방향 거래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른 양방향 거래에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는 가장 적합했고 쌓인 시장 데이터를 이용해 최적화됨에 따라 효율을 가장 크게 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이 막연하게 시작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고 위험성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를 이용하여 거래하는 방법과 적은 돈으로도 어떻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증시 레버리지 거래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래프를 보고 현재보다 가격이 올라갈 것 같다면 시장가 매수, 가격이 내려갈 것 같다면 시장가 매도를 눌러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여기 청산 버튼을 눌러 매매를 종료하시면 되는데요. 거래 방법은 간단하지만 결국 수익을 보려면 그래프가 오를지 내릴지를 알아야 합니다.
여길 보시면 화살표가 보이실 텐데요. 이 화살표가 그래프가 앞으로 오를지 내릴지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그 모듈의 수식 신호입니다. 또한 자주색 박스와 남색 박스가 보이실 건데 이건 수식 신호의 흐름을 뒷받침시켜주는 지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위를 가리키는 화살표가 생성된 후 자주색 박스가 생성되면 위로 올라간다는 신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시장가 매수로 진입해 수익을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아래를 가리키는 화살표가 생성된 후 남색 박스가 생성되면 아래로 내려간다는 신호로 볼 수 있고 시장가 매도로 수익을 보시면 됩니다. 화면을 멈추고 눈으로만 보셔도 시그 모듈의 수식 신호가 맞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수식 신호인 화살표가 생성되었고 두 번째 자주색 박스가 나왔으니 위로 올라간다는 신호로 보고 시장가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중간 부분의 거래 시간이 삼 분이 소요됐지만 영상이 길어짐에 따라 세 배속으로 재생하였습니다. 거래는 총 세 번 이루어졌으며 실제 거래 영상이기 때문에 다소 지루하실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거래 금액은 나스닥 최소 진입 금액인 삼십만 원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수익 안정권에 돌입했고 청산 버튼을 눌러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매도 체결,
수식 신호 화살표가 아래를 가리키고 두 번째 남색 박스가 생성, 내려간다는 신호로 볼 수 있고 시장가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매도 체결,
이 거래는 삼십 초 정도가 소요되었으므로 배속은 하지 않겠습니다. 수익 안정권에 돌입, 청산 버튼을 눌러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이어서 상승 신호 화살표가 생성되고 자주색 박스가 생성, 시장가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수익 안정권에 돌입했고 청산 버튼을 눌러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매도 체결,
첫 번째 거래는 삼 분 정도가 소요되었고 두 번째는 삼십 초, 세 번째 거래는 십오 초 정도가 소요되었습니다. 시그 모듈을 통해 사 분도 안 되는 거래로 약 칠십만 원이라는 수익을 보았고
부업남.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는 맞출 확률이 팔십육 퍼센트입니다. 여덟 번 중에 한 번 틀린다는 거니 한 번 틀릴 때 손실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우측 상단에 손절이라는 기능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 보이는 이 손절 기능을 체크하면 내가 진입한 시점에서 내가 정한 만큼의 손해를 보았을 때 자동으로 거래를 종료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그모듈의 수식 신호가 만약 틀린다면 단순히 몇만 원만 손해를 보고 끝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거래를 하실 수 있게 단계별로 영상을 통해 설명드렸고, 또한 증시 레버리지 거래 시작하는 방법과 수식 신호를 통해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은 무궁무진하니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이 있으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대화 주시면 제가 세세한 팁들과 거래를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